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오늘은 이낙연 씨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낙연 씨는 문재인 정부의 첫 국무총리였습니다. 지금은 더불어민주당의 종로구, 종로 국회의원 후보로 지금 뛰고 있습니다. 이낙연 씨가 사월 이일, 어제입니다. 사월 이일 서울 목동 방송회관에서 열린 방송기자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일가구 일주택 실수요자가 다른 소득도 없는데 종부세를 중과하는 것이 큰 고통을 준다면서 이분들의 현실을 감안한 고려가 필요하다고 판단한다. 그러면서 일가구 일주택 실수요자를 위한 대출 규제도 부동산 상황을 면밀히 봐가며 현실에 맞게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본다며 대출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거 보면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걸 한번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낙연 씨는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문재인 정부의 국무총리로 이 년 몇 개월입니까? 한 팔 개월 일했습니까? 예, 얼마 전까지 일월까지 국무총리로 있었습니다. 명목상으로는 이 정권의 이인자, 내각을 통할하는 국무총리로 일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이런 얘기를 한 게 왜 어이가 없느냐. 이낙연 씨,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 문재인 정부가 소위 말하는 구일삼 대책 있지 않습니까? 종부세 강화, 양도소득세 강화, 그 다음에 대출 규제, 이걸 담은 소위 이 고강도 부동산 규제, 이걸 발표했을 때 이낙연 씨가 그 닷새 뒤에 국무회의를 주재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일부 언론과 정당은 세금 폭탄, 징벌적 과세라고 비판하는데 사실에 맞지 않고 다수 국민 생각과도 어긋난다. 비상한 각오로 임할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세금으로 이렇게 부동산 시장을 갖다가 규제하려는 것 자체도 상당히 좀 그 발상이 동의 못하는 사람도 많이 있겠지만은 어쨌든지 간에 그런 비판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비상한 각오로 임할 것이다. 여러분 근데 잘 기억하시겠지만 그 이후로도 문재인 정권은 부동산 대책을 몇 개나 내놨습니까? 근데 그 이후 지금까지 상황을 보면 서울, 서울을 비롯한 전국의 집값이 폭등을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낙연 씨는 시월 십육일 어, 이 구일삼 부동산 대책을 시행하기 위한 소득세, 종부세법 시행령 개정을 위한 국무회의도 주재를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낙연 씨가 뭐 종부세가 너무 과도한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했다는 얘기는 제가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이낙연 씨, 그리고 지난 일월 십사일 국무총리 자리에서 퇴임할 때 더불어민주당의 공동 상임선거대책위원장을 맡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이제, 이제 이러면서 현실 정치로 들어오면서 다시 또 그 입장이 바뀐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갑자기 뭐 이런 규제 완화가 필요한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이게 왜 그렇겠습니까? 이게 아니 가만히 이렇게 돌아다니 보니까 이 부동산 문제 때문에 이 어? 국민들의 어떤 부동산 땅값이 안 오른 지역은 상대적 박탈감, 그 다음에 무주택자는 언제 집값, 집을 한번 마련해 볼 수 있을까? 왜냐하면 대출도 못 받으니까. 그런 어떤 절망적인 상황. 그 다음에 그나마 또 집이라고 한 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집 한 채 갖고 있다고 해서 이것저것 명목으로 세금을 뜯어가려고 하는 이 정부에 대해서 얼마나 불만이 많겠습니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자기에 대한 지지가 안 나오고 어, 표가 안 될 것 같으니까 이제 와서야 허겁지겁 자기가 기존에 했던 말을 번복하는 거 아닙니까? 정말 이건 어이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낙연 씨의 이런 행태가 한두 번, 아, 이것뿐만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낙연 씨의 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낙연 씨, 어저께 또 그 방송기자 토론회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미, 그 비례정당 있지 않습니까? 더불어시민당입니까? 이 더불어시민당 창당 과정에 대해서 전개가 민망하다. 이게 어떤 사람들이 이낙연 씨 하는 말을 보면은 상당히 뭔가 품격이 있다 그러는데 이 말하는 것 자체, 이 쓰는 표현 자체가 상당히 모호한 표현, 일상에선 잘 쓰지 않는 표현, 이런 것들입니다. 그러니까 와닿지가 않습니다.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전혀 피부에 와닿지 않는 그런 표현들을 해가면서 전개가 민망하다? 뭐 지금 뭐, 뭐 해설자입니까? 캐스터입니까? 에? 뭐 중계하고 있습니까? 자기가 지금 더불어민주당의 지금 공동상임선거대책위원장 아닙니까? 자기가 지금 이번 총선을 더불어민주당의 얼굴로 지금 뛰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놓고서 전개가 민망하다 그래? 정말 염치가 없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놓고서 뭐라 그랬냐? 이렇게 합니다. 이낙연 씨는 미래통합당의 위성정당 추진을 비난했던 더불어민주당이 그 행태를 고스란히 따라하면서 선거법 개정 취지가 사라졌다는 질문에 대해서 전체 전개가 민망하다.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사 플러스 일 신속 처리 법안 형태로 관철했던 취지가 있다. 그 취지는 뭐냐? 국민의 지지와 실제 국회 의석의 배분의 괴리가 큰데 그 거리를 좁혀보자는 게 연동형 비례대표제 취지였다면서, 그러니까 기존에 더불어민주당이나 그 사 플러스 일에 참여했던 애들, 정당들이 주장했던 그거하고 지금 똑같은 말을 되풀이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까지도 그 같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취지를 무색케 하는 이상한 발상을 야당이 해가지고 위성정당을 만들었다. 이렇게 하면서 미래통합당 쪽으로 책임을 돌렸습니다. 민주당은 어떻게 했어야 하는가 고민이 있었고 비난도 했다. 저도 못마땅하다는 반응을 보인 게 사실이다. 그러나 어떻게 하면 최악의 결과를 피할 수 있겠는가 하는 고, 고민을 하던 차에 당 바깥에서 연합정당을 만들 테니 동참해달라는 제안이 왔고, 제안이 왔고 당원 투표로 동참을 결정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이낙연 씨가 그동안에 어떤 얘기를 했는지 한번 제가 과거 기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낙연 씨는 이천이십 년 삼월 육일, 지난 삼월 육일에 비례연합정당에 저기 더불어민주당이 참여하는 문제와 관련해서 눈앞에 놓여있는 현실에 대해 고민을 같이 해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같은 날 오전 비공개로 개최된 최고위원회의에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결단해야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전에 이낙연 씨는 뭐라 그랬냐면은 이 여당이 비례정당을 추진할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그런 발상을 할 수가 있느냐, 이런 식으로 극구 부인하는 발언을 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 결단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겁니다. 그리고 삼월 팔일, 삼월 팔일에는 또 뭐라 그랬냐. 이제 더불어민주당이 비례대표용 연합정당 참여 여부를 놓고 전 당원 참, 전 당원이 참여하는 투표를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이낙연 씨는 이렇게 얘기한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비난은 잠, 잠시지만 책임은 사 년간 이어질 것. 그러니까 요 잠깐 욕먹고 욕먹더라도 우리가 의석을 더 많이 차지하면 우리가 정권 잡으면 끝난다. 그냥 요것만 좀 참고 넘어가자. 이런 발상을 했던 거 아닙니까? 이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은. 그리고 또 어떻습니까? 삼월 이십일 날 또 이낙연 씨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또 이때 당시에 삼월 십구일 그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관훈 토론회에서 또 현재 전개가 몹시 민망하다 면서 비례연합정당 추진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표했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말했지만 삼월 육일과 팔일에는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결단해야 된다. 비난은 잠시지만 책임은 사 년간 이어질 것이다. 이렇게 했으면서 또 이때 와서는 또 전개 자체가 민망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도대체 이 사람의 속내는 뭡니까? 왜 이렇게 말이 왔다 갔다 합니까? 여러분, 이 사람은 국무총리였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국무총리는 헌법에 따라서 내각을 통할하도록 돼 있습니다. 국정의 이인자입니다. 명목상. 내치, 내치를 담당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낙연 씨 지금 총리직에서 물러나긴 했지만 여당의 얼굴로 총선에서 뛰고 있고, 이 사람 지금 현재 차기 대선 주자 중 압도적인 지지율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지금 인정하기 싫으신 분도 많이 있겠지만 지금 국가 지도자급 정치인으로 지금 그 반열에 올라섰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국가 지도자급 정치인의 말이 왜 이렇게 가볍습니까? 말이 왜 이렇게 국민들 귀에 안 와닿는 소리만 하고 있습니까? 정말 이거 이낙연 씨 얼굴 두께가 어느 정도가 되는지 솔직히 궁금합니다. 앞으로 또 이, 이 사람 말이 어떻게 바뀔지, 이 사람이 지금 선거 기간 동안에 쏟아낸 말 중에서 또 나중에 어떤 말을 번복을 할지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들도 이거를, 이 사람의 말을 한번 면밀하게 주의 깊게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어떤 말을 할지 모릅니다. 예, 오늘 이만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